14억 인구만 믿는다. 중국 애국 소비로 미국 관세 전쟁 막는다. 중국의 14억 인구가 애국 소비에 불을 지피며 내수시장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대형 이커머스 기업인 징둥은 자국 브랜드 선호를 기반으로 내수 중심의 판매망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로 중국 대형 유통기업들은 내수시장으로의 대대적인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의 충격을 얼마나 흡수할 수 있을지가 향후 무역의 승패를 좌우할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그러나 현재 중국 내수시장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하락하는 등 부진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수시장의 규모는 일정 부분 충격을 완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고 있습니다. 애국 소비는 소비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특정 브랜드에 대한 불매운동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최근 애플이 중국 시장에서 어려움을 겪는 것도 이러한 애국 소비의 영향을 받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단순한 무역 문제가 아닌 정치적 영향력 확대를 겨냥한 것으로 중국 기업들은 내수 시장으로의 전환을 통해 관세 전쟁의 영향을 최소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중국의 경제 전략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앞으로의 소비 트렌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